안녕하십니까. 2022년 7월 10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준석 국민의힘 대표에 대한 징계 국면, 제가 7월 7일 전과 후가 어떻게 달라질 것인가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죠. 자, 이제 징계 후에 지금 며칠이 지났습니다. 권성동 원내대표 또 대표 권한대행 완벽하게 수습 모드로 들어갔죠. 그런가 하면 이준석 대표는 주말 침묵 모드에 돌입했습니다. 이제 침묵하고 나서 내일 월요일에 또 어떤 걸 페이스북에 올리고 어쩌고 할지 그거야 예측 불허지만 그러나 그런 국면에 들어갈 것으로 저는 예상을 한 적이 있었죠. 근데 오늘 보도를 보니까 내일 최고위원회의에는 이준석 대표가 일단 나오지 않는다, 이런 보도가 다수인 걸로 봐서 일단 권한대행 체제, 원래는 사실은 본인이 징계 처분권은 대표한테 있다, 이걸 근거로 해서 사실은 그걸 보류하겠다. 그러니까 본인이 본인에 대한 징계 처분을 보류하겠다 하는 셀프 보류 이런 거를 주장을 한 적이 있는데, 아마 이 주장은 글쎄 내일 최고위원회에 나오지 않는 걸로 봐서는 대략 접은 걸로 보인다. 이렇게 알 수가 있고요. 이건 내일 상황을 봐야죠. 자, 권성동 원내대표가 징계가 있었던 그 8일 밤에 언론사 뉴스에 출연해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경제가 어려운 상황인 만큼 출범한 지 2달 된 윤석열 정부와 단합해 성공할 수 있도록 당의 역량을 하나로 모아야 한다. 윤리위는 나라로 따지면 사법부 역할을 하는 곳이라면서 결정은 돌이킬 수가 없기 때문에 수용해야 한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준석 대표의 징계를 기정사실로 하고 본인이 권한대행을 해서 적어도 6개월간, 6개월 당원권 정지니까 6개월간은 권한대행을 하겠다. 그리고 빨리 수습해야 된다. 이준석은 승복하라, 이런 얘기죠. 이거는 그동안에 권성동 원내대표가 보여왔던 것을 보면 약간은 중립에서 조금 더 하여튼 반 이준석 쪽에 요렇게 가까운 형태였는데 이제는 확실히 교통정리를 했다. 그러니까 본인은 이제 이준석 대표는 이걸 승복하고 그리고 6개월 뒤에 돌아올 수 있으면 돌아오는 것이고 이런 식으로 입장 정리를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원래부터가 권성동 원내대표와 이른바 이제 윤핵관의 핵심으로 분류가 됐었고, 윤핵관의 소위 또 다른 핵심이라는 장제원 의원과 실세 경쟁을 하고 있다, 이런 평가를 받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전혀 이상하지가 않습니다.
자, 그런가 하면 이번 사태의 배후로 의심을 받고 있죠. 물론 뭐 주로 이준석 대표 측에서 의심을 하고 언론사에서도 상당한 정도로 그 의심의 기운이 있습니다. 장제원 의원 어제 오후에 페이스북에다가 이런 걸 올렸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멈춰섰던 여원산악회가 2년 7개월 만에 다시 출발했다. 1100여 회원님들이 버스 23대에 나눠 타고 경남 함양 농월정으로 향했다. 이러면서 행사 당시에 찍은 8장의 사진과 함께 이런 내용을 쭉 올렸고, 날씨는 무척 무더웠지만 회원님들과 다시 상봉한 가족처럼 얼싸안고 함께 사진도 찍고 점심도 나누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이준석 대표가 6개월의 당원권 정지라는 중징계를 받고, 그 다음에 본인이 그 배후라는 언론, 여러 언론들의 의심을 받고 있는 상황에서 바로 다음날 회원들하고 얼싸안는 자기 개인 산악회나 마찬가지입니다. 이 여원 산악회가 여의도의 여자에다가 장제원의 원자를 따서 뭐 만들었다고 하니까, 그러면서 그냥 조용히 다녀온 것도 아니고 그걸 사진을 왕창 찍어서 자기 페이스북에다가 올렸습니다. 무슨 심리일까요? 글쎄, 저희 같은 기자 출신이 보면 아, 실세 인증샷, 그러니까 권력 과시다, 이렇게 생각하고, 아마 이준석 대표 쪽에서 보면, 대표 쪽 사람들이 보면 이준석 대표를 조롱하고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할 가능성도 있는 행동입니다. 이야말로 정치적 행동이죠. 이걸 순수하게 장제원 의원이 아니 내가 그냥 여원산악회 2년 7개월 만에 해서 반가워서 올렸다 라고 보기에는 여기에 정치적 메시지가 담겨 있다, 이렇게 보는 게 맞는 거고요. 그렇다면 이제 장제원 의원은 이런 식으로 해서, 자, 나는 반 이준석파의 선봉이다, 아마 그런 의미로 보입니다. 그렇게 돼 있고, 안철수 의원실에서는 갑자기 공지를 하나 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왜 이준석 대표 측근인 김철근 당대표 정무실장이 있었죠. 뭐 7억 원 각서를 써준 게 대선 당시 윤석열 대통령 후보와 안철수 후보 간의 단일화에 이용됐다, 뭐 이런 JTBC 보도가 있었는데, 이에 대해서 공지를 해서 허무맹랑한 음해에 지나지 않는다, 이렇게 입장 발표를 했습니다. 아마 이것도 본인이 이제 이런 부분에 관해서 정리할 건 확실히 정리하고 넘어가겠다, 이런 걸로 보이고, 적어도 이준석 사태와 관련해서는 본인은 확실하게 이준석의 반대쪽에 서 있다 하는 것을 지금 그 일반 국민들한테 각인시켜주고자 하는 행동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홍준표 대구시장 10일 오늘이죠. 오늘 페이스북에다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바른미래당 시절 대선배이신 손학규 대표를 밀어내기 위해 그 얼마나 모진 말씀들을 쏟아냈느냐. 이준석 대표를 겨냥해서 한 얘기입니다. 업보라고 생각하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뭐 이런 중립적인 듯 싶지만 최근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뭐 소탈하다 뭐 이런저런 얘기를 쏟아낸 걸로 봐서는 아, 홍준표 대구시장도 종래의 입장에서 조금 더 윤석열 대통령 쪽으로 옮겼다. 물론 또 언제 바뀔지 모르지만 옮겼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왜 옮겼을까? 저는 오세훈 서울시장의 며칠 전 코멘트와 입장에 연관돼 있다고 봅니다. 잘 아시지만 오세훈 서울시장은 이준석 당대표 문제에 관해서 자, 이 징계가 득보다 실이 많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부정적으로 거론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이때 제가 오세훈도 가세한 이준석 논란 뭐 이걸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그렇게 가세함으로써 오세훈 서울시장은 이준석 대표를 이 당에서 못 쫓아내거나 아니면 이준석 대표가 없는 그런 국민의힘의 그 이미지 이런 거에 대해서 우려를 하는 입장에 선 거죠. 물론 오세훈 서울시장이 확실하게 이준석 대표 편을 들었다고 보기는 어려울 겁니다. 그러나 적어도 한 다리를 이준석 대표 쪽에 걸쳤다. 그게 뭘 의미할까? 본인의 정치적 미래와 관련돼 있다고 봅니다. 이것이 저는 홍준표 대구시장은 윤석열 대통령 쪽으로 한 발 더 다가간 그런 모양새를 만들었다고 보는 거죠. 왜냐하면 어차피 오세훈 서울시장과 홍준표 대구시장은 5년 뒤에 또 경쟁하지 않을까요? 그런 것 때문에 분화되기가 시작한 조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가 하면 뭐 이준석의 멘토다 뭐 이렇게 그동안에 알려져 있던 유승민 전 대표, 뭐 여기야 뭐 어찌 보면 이준석 대표를 편드는 것이 당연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북콘서트를 한 모양입니다. 어제 그 후에 기자들과 만나서 아주 원색적으로 이른바 친윤계와 윤석열 대통령을 비난했습니다. 토사구팽이며 정치보복이라는 비난을 듣지 않기 위해서는 처음부터 끝까지 공정과 상식에 기반해서 일을 처리했어야 하는데 그러지 못했다. 윤리위나 윤핵관들을 보면 조폭 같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어떤 사람은 대법원의 유죄 확정 판결을 받고도 윤핵관이라 설치고 다니고, 또 누구는 두 달째 경찰 조사를 불응하고 있지 않느냐. 김건희 여사를 얘기한 겁니다.
앞에 뭐 대법원 유죄 확정 판결은 아니지만 그건 다른 사람이지만 두 달째 경찰 조사를 불응하고 있다는 건 김건희 여사를 겨냥한 겁니다. 거의 뭐 윤석열 대통령의 역린을 건드렸다. 이렇게 평가를 해도 지나치지 않을 그런 일종의 도발이죠. 뭐 근데 유승민 전 대표가 이렇게 얘기하는 건 어찌 보면 이준석 대표와 워낙 뭐 가까운 사람이니까 뭐 그럴 수 있다. 이렇게 하니까 이거는 뭐 조짐이라기보다는 자기의 정체성을 확실히 드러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고, 혁신위 부위원장인 조해진 의원이 이제 중앙일보 기자하고 인터뷰한 중에 이런 게 있습니다. 당내에 비윤이나 반윤 세력이 생기기라도 하면 최악의 경우 분당 등으로 인한 흑역사를 또다시 쓸 수가 있다. 박근혜 정부 때 새누리당도 그랬다. 사실은 그 피해자 중에 한 사람입니다. 조해진 의원이 이런 우려를 했습니다. 근데 과거 정부에도 이명박 정부 때 친박에 대해서 대거 그 언론에서는 학살공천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제 박근혜 당시 그 대표가 나도 속고 국민도 속았다. 그래서 뭐 친박연대라는 정당까지 만들어진 예 아마 기억하실 겁니다. 이렇게 돼서 결국 친박과 MB계가 거의 5년 내내 갈등을 벌였던, 아마 그거 기억나실 겁니다. 물론 그 경우에는 이명박 대통령이 있었으니까 MB계가 확실하게 정국을 주도했지만 당내의 친박 세력은 여전히 있었죠. 그리고 막강한 힘으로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거꾸로 박근혜 대통령 정부에는 어떻게 됐느냐? 뭐 잘 아시다시피 친박계가 MB계를 대거 공천에서 탈락시켰죠. 보복이다, 이렇게 충분히 얘기할 수 있는 대목입니다. 대거 탈락시켰고, 그런 이후에 이제 뭐 진박 감별사 이런 것까지 생겨가지고요. 뭐 유승민 찍어내기 뭐 그거 다 기억하실 겁니다. 그 때문에 총선에서 일당을 놓쳤죠. 이런 아픈 역사를 가지고 있는데, 자, 그러면 이준석 사태를 계기로 해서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는 적어도 당내에 비윤의 싹이 트기 시작했다 하는 걸 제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거는 국민의힘의 정치적 미래와 관련해서는 대단히 좋지 않은 길입니다. 그러나 현상은 현상이다. 그러니까 이준석 뭐 누가 윤리위원회가 중계했다는 게 이제 외형적인 일이지만 실질적으로 뒤에서 그 이른바 친윤계 인사들이 지원을 한 거는 뭐 틀림없는 얘기니까 그렇게 지원을 하고, 그리고 나서 그 사태를 계기로 해서 이준석 대표를 전적으로 두둔한 건 아니지만 적어도 이준석 대표를 당에서 이런 식으로 취급하거나 처리하는 것이 결코 바람직하지 않다 하는 쪽의 입장에 선 사람들, 그게 바로 오세훈, 유승민, 뭐 조해진 의원도 전 그렇게 보입니다. 조해진 이런가 하면 그렇지 않다라고 얘기하는 게 바로 권영세, 아니 권영세가 아니죠. 권성동, 그 다음에 뭐 장제원 의원이야 뭐 원래 그런 거고, 그 다음에 여기에 안철수, 홍준표. 그래서 이렇게 벌써 약간 이렇게 선이 나뉘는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죠. 국민의힘의 미래를 위해서는 대단히 좋지 않은 조짐이다. 그래서 이런 것도 누군가는 나서서 좀 이렇게 정리를 해야 되는데, 물론 지금 현재 친윤계와 뭐 이준석 쪽, 뭐 이런 쪽에 이게 명확하게 나눠진 거 아닙니다. 제가 그래서 조짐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대적이 안 됩니다. 어차피 윤석열 대통령 시대 아닙니까? 앞으로 5년은. 그러니까 대적은 안 되지만 적어도 당내에 비윤계의 싹이 트는 출발점이 됐다고 저는 보는 거죠. 이게 누군가는 당 중진이나 누군가가 통합, 화합의 관점에서 이거를, 이 싹을 사실은 싹이 자라지 못하도록 해야 되는데, 그것은 비윤계를 탄압하거나 배제하는 쪽으로 가서는 비윤계는 비윤계대로 살아남을 것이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저희의 과거 취재 경험을 보면. 그런데 권력이라는 건 늘 상대를 싹을 자르려고 하죠. 자르려고 하는데 그 싹을 오히려 국민들이 키워주는 경우가 더 많다. 물론 이 경우에 지금은 이제 싹이 이렇게 그냥 보이기 시작하는 정도다. 저는 그렇게 보는데, 그리고 압도적으로 이쪽은 벌써 나무로서 우뚝 서서 커 있죠. 그런데 이번 이 사태를 계기로 해서 뭔가 이 집권 세력이 이 분화하는 과정을 거치는 것 아닌가, 그런 조짐이 보인다. 이거 그렇게 좋은 조짐이 아니다, 집권당에, 라는 말씀을 제가 드리는 것이고, 누군가는 뭐 대개는 이제 윤석열 정부 쪽에 어떤 정무적 판단을 하는 사람들이어야 되겠죠. 이런 사람들은 이런 조짐을 미리 예측을 하고, 자, 국민의힘의 정치적 미래, 나아가서는 5년 뒤에 정권 재창출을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는가 하는 부분을 지금부터 고민하기 시작해야 되는 시점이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여러 가지 흐름, 근데 그 흐름 중에서 좋지 않은 흐름, 이것을 누군가가 막아야 하지 않을까, 그런 판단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